아, 그니까 이제 뽕 다 사라지고 이제 아케인 뽕 있었을 때 저마다 입고 바로 나와가지고 조회수 좀 빨았어야 됐는데 뭐 수익은 없다마는 그때 아케인 뽕 빡셌을 때 판매를 해야지. 이제 다 끝나가지고 하면은 아, 그 맞지. 이제 와가지고 트루 데미지가 좋아요, 저마다 에코가 좋아요 이러게 대답 절대 안 해야지. 진짜 트루 데미지 출시했을 때 나 진짜 스트레스 얼마나 받았는지 아나? 아, 뭐 트루 데미지 괜찮아요 이거 질문은 괜찮은데 크로마 뭐 써요? 아니 근데 크로마는 자기가 싹 보고 이쁜 거를 자기가 판단하에 그냥 하면 되잖아. 단순 색깔이라서 본인 취향대로 하면 되는데. 아, 나는 원래 캐치아이만 썼어. 캐치아이 쓰잖아? 어? 데데님 왜 다른 크로마 안 쓰세요? 다른 크로마 별로예요? 이러면서 나도 다른 크로마 안 써야겠다 막 이러면서 그런다니까. 근데 그래서 그 말 듣고 그 이후로 하나씩 한 판씩 돌아가면서 다 썼다 이거 크로마. 자, 르블랑하고 아크샨하고 내가 차이점을 알려줄게. 술자리나 아니면 헌팅을 하잖아. 아크샨이라는 여자가 있고 르블랑이라는 여자가 있어. 아크샨한테 저기 혹시 이랬는데 아니요 이런 느낌이고, 아크샨은. 르블랑은 저기 혹시 뭐 남자친구 있나요 이랬는데 아니, 없는데요, 무슨 상관이세요 이러고, 저 마음에 들어서 그런데 혹시 번호 좀 주실 수 있나요? 아니요 님 너무 못생겼어요 이런 느낌이. 그러니까 르블랑은 존나 아파요. 근데 아크샨은 안 아픈데 아무것도 못해. 그게 차이점이. 둘 중에 뭐가 더 개 같아요? 르블랑이죠. 그래서 제가 르블랑 밴합니다. 원래 이런 식으로 이거 인장 스타트 하면은 이런 식으로 앞에 가서 막 파밍 하려고 하면 안 됨. 이게 다 감정적인 라인전이에요. 근데 웬만하면 요새는 인장 스타트 하면은 그냥 400원 모으고 집 가도 돼. 이런 아크샨이 제일 무서운 거임. 라인 밀지도 않고 내가 CS 먹을라 할 때 이런 식으로 똥꼬 찌르는 새끼. 가장 불편한 정글 리신 렉사이. 우리 팀 그브. 어? 야, 쟤는 약간 착한 아크샨인데? 내가 파밍하는 거를 허용을 해주는데요? 약간 번호 물어봤는데 번호까지는 줄랑 말랑하는 아크샨인데? 예. 어? 잠깐만, 이거 한마다. 아, 맞네. 나이스. 아크샨 방금 뭐 한 거냐? 아크샨 나한테 방금 번호 줬는데? 야, 일단은 요르기 사고 나중에 집 갔다 와서 도란링을 다시 사자. 9렙 전까지는 도란링 하나 없는 거 있는 거 차이가 너무 크다. 웬만하면 도란링 사세요, 인장 스타트하면. 어차피 7렙 되면은 라인 클리어 된단 말이야. 그때까지 좀 기다리자. 잘하는 아크샨이면 저기 없고 지금 내 앞에 있음. 여기까지. 와, 씨.
야야야야, 뭐하냐? 진작에 좀 이렇게 하지. 마나 관리 힘들어서 도란링 가야 돼. 근데 도란링 갈 타이밍이, 근데 쟤는 저런 식으로 할 거면서 아크샨을 왜 했대? 뭐 전혀 아무것도 안 하네요? 밀당하는 건가? 꼭 저렇게 가만히 있는 애들 내가 살짝 선 넘으면 급발진한디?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. 에? <laughs> 아크샨 좀 귀여운데? 아, 쏘리, 나 피가 없다. 뽀삐야, 내가 그거 맞아주고 싶었는데. 좆됐다. <laughs> 어? 야야야야야야, 제발 제발. 그렇지 그렇지. 아, 궁 2초. 아, 써도 죽겠다 이건. 씨. 가버려 가버려 가버려. 아, 제발 글로 가지 말고. 와, 얘 뭐 6-2-1이야? 진짜 저런 그릇이 아닌데. 와, 목 리얼 개 아프다. <clears throat> 아, 목이 부어가지고 열은 없는데 목이 엄청 부었어. 어, 걸렸다. 나이스. 잘 가고 아크샨. 와, 이거 안 맞아서 뽀삐 죽을 뻔했네. 아, 이건 좀 조금만. 어, 이걸 들어와? 돌았나? 미친나 레오나 저거. 야! 진궁 못 봤냐? 그건 좀 안 되는데. 아, 저러노. 립은 죽는다. 내 모든 걸 건다. 저는 가진 게 없어요. 이봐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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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봐라. 아, 내가 아까 빼자 했을 때 뺐어야지. 나이스.
야, 어, 깜짝이야. <clears throat> 강력한데? 두두두두두두두두. 좆됐다! 어어어어? 어어? 여기도, 여기도. 뿡! 어. 뿡! 어. 와, 뭐야 저거. 와, 진 개불쌍하네? 이거 맞나? 와, 이건 못 참지. 아, 참았어야 됐나? 야, 근데 가면 쓰고 나오게 해야 저마단 에코지. 가면 쓰는 게 아니면 아케인 에코라고 해야지. 안 그렇습니까? 집 갈 때만 저마단. 싸울 때 가면 벗고 싸우고, 아, 집 가야지 할 때 가면 씀. 아으 씨. 뻥! 벙 하는 거 귀 아프다고요? 뻥! <laughs> 뻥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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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혹시 제드한테 마법 피해 있나? 없지 그런 거. Q 한방 한방 존나 따갑겠다. 어우, 안 아픈데 아프다. 야, 아프다.
아, 이속 개빠르네. 어, 죽었다 나. 데미지가 그대로 다 들어오네. 아, 이거 쟤들랑 딜교 해야 되는데 안 하면은 진짜 CS도 못 먹음. 어, 뭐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씨. 공을 쓰지 말걸 그랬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좀 잡아줘, 이것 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가 어그로 끌게. 아씨. 얘, 아, 신발 먼저 샀구나. 어쩐지 이속 개빠르네. 이즈는 안 와, 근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즈는 언제 오냐, 도대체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씨, mana가 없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씨.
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우, 나이스 럼블. 궁 존나 잘 깐다, 얘. 잘 가고. 1호 따라가는 거? 거의 감이지. 아, 나 mana 없는데. 어디 갔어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그렇지요. 자, 기본용 필요 없다가 죽겠노. 어, 이걸 사라? 아, mana가 없다, mana가. 이야, 럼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하, 잘 가고 얘들아. <laughs> 쟤 나, 잠깐. 게임까지 졌다.
날뛰고 있습니다.
진짜 절망이다, 절망.
전장의
모르겠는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
탈진 타이밍 보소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
핑 찍지 마라.
승리.
자, 오늘 여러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